안녕하세요. 참사랑TV의 김교수입니다. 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이고요. 네, 벌써 4강입니다. 네, 시간 참 빠르죠? 감사하게도 3, 4강 보내달라고 하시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laughs> 아직 촬영도 못했는데, 예, 너무 감사하죠. 기다려주고 계셔서. 네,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네, 오늘도 제가 힘을 내서 4강을 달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 오늘 4강은 지금 업로드 계획안에 보시면 기록 및 업무 보고 파트와 임종 요양보호. 자, 여기 4강까지가 1교시 이론 문제인 거 이제는 다 파악하고 계시죠? 사실은 여기서 승산 보셨어야 돼요. <laughs> 네, 요 네 문제는 보너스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록이나 업무 보고에서 두 문제, 임종에서 두 문제 이렇게 현재 출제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네, 놓치면 안 되니까 중요한 건 한번 짚고 문제 풀고 개념 정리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록 및 업무 보고로 바로 넘어갈게요. 예, 기록 및 업무 보고를 단원을 한번 좀 볼까요? 이것도 마인드맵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신 분 계셔서 예, <laughs> 굉장히 감사해요. 자, 요양보호 기록 및 업무 보고 파트는 크게 세 파트예요. 하나는 기록에 관한 거, 하나는 보고에 관한 거, 네, 그 다음에 하나는 업무 회의에 관한 거. 자, 기록에서는 기록의 목적, 방법, 양식, 그 다음 보고에서는 보고의 중요성, 보고 방법, 그 다음 회의는 사례회의 원리. 거의 회의는 많이 출제 안 해요. 여기 두 군데에서 두 문제 정도. 그럼 여기 두 군데에서 두 문제가 나니까 어떻게 날까요? 기록에서 하나, 보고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하는 거고요. 목적에서 났으면 다음엔 기록의 방법에서 내고, 방법에서 냈으면 양식에서 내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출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단어 분석 한번 해볼까요? 네, 메인 유형이 있어요. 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록의 종류나 또는 기록의 원칙, 또는 보고에서는 시기나 보고의 원칙, 여기서 주로 많이 출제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마이너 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문제 볼게요. 자, 기록 파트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요양보호사가 업무 내용을 기록하는 이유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의 사생활 파악, 2번 대상자의 책임성 제고, 3번 가족과의 의사소통 제한, 4번 시설장 및 관련 전문가에게 정보 제공, 5번 요양보호사의 권리의식 증가. 몇 번일까요? 자, 어렵지 않게 풀으셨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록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당연히 4번인 거죠. 자, 쉽게 잘 안 내는 건데 이번에 <laughs> 40회선 이거 냈더라고요. 네, 왜냐면 기록의 방법이라든지 원칙에서 주로 출제를 하는데 너무 많이 냈다 생각이 드셔서 예, 이유로 넘어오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이번에 40회선 이게 출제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요렇게 예, 기록하는 이유 또는 뭐 기록의 목적, 이유를 다른 말로 목적이라고 그래요. 예, 이걸 하는 목적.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 416페이지에 네, 서비스의 뭐 질을 향상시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던 목적들 있죠. 가부터 4까지 그 내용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2번 다음에 33번으로 넘어가야 되고, 기록의 문제는 두 문제밖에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뭐를 지금 하나를 더 갖고 왔냐면 32-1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요. 제가 오전 후 문제를 다 갖고 있어요. <laughs> 네, 그냥 완전 다 오픈하고 싶은데 <laughs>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속이 좀 답답하긴 한데요. 이런 식으로 돌려서 오픈할게요. 자, 오전하고 오후하고 문제가 나는 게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다르다고요. 오전에는 지금 기록의 이유나 목적에 대해 출제를 했다면 오후에서는 그게 안 나요. 그러면 오후에서는 뭐가 났나 봤더니 기록지에 대한 내용이 났어요. 기록지. 기록지. 그러니까 지금 문제 32-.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기록하고 임종은 네 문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문항수를 좀 늘렸어요. 어떻게 늘렸냐면 오전의 유형하고 오후 유형을 다 같이 가지고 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오전 오후 다 맛보기 이렇게 생각하시고 문제 32-1번 풀어보시면 돼요. 자, 32-1번 문제 보시면 요양보호사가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에 작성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1번 사고 내용과 대응 결과, 2번 인수 인계 업무 내용, 3번 대상자 욕구 사정, 4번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 5번 사례회의 검토 내용. 자, 몇 번일까요? 한번 풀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4번이죠. 이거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안에 들어가는 내용으로 맞는 것을 고르세요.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그쵸? 네, 시간이 들어가면 이거예요. 왜냐면 요양보호 선생님이 3시간 동안 3, 68, 180분 동안 무엇을 하셨나요? 이런 것들을 기록에 남기는 걸 토대로 급여 측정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요양보호사가 쓰는 기록지 종류 혹시 아시나요? 요런 것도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출제했었어요. 지금 우리 하나 있죠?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그 다음에 상태 기록지, 사고보고서, 인수인계서. 사고보고서와 인수인계서 내용을 모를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laughs> 네. 근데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하고 상태 기록지는 조금 헷갈려요. 자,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안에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상태 기록지 안에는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상태가 들어갑니다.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안에도 상태 체크하는 게 있는 건 아시죠? 호전 유지 악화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서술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태를 체크했는데 그 내용이 아닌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 그랬을 때 우리가 기관장님의 재량 하에 상태 기록지를 작성하는 거잖아요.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는 전국이 똑같이 표준화가 되어 있는 거고요. 상태 기록지 사고보고서 인수인계서는 양식이 없어요. 장이 만들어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상태 기록지 안에 들어가 있는 건 제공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라는 거. 그래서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 안에는 시간이 있는지를 확인하시고 상태 기록지 안에는 상태를 확인하시고 이렇게 4개의 기록지만 요양보호 선생님 작성하는 거죠. 자, 이걸 제가 갖고 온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좀 전에 장기요양 급여 제공 기록지를 물어봤잖아요. 그럼 이제 다음에 시험 문제가 이와 같은 유형이 나온다면 반드시 상태 기록지에 대해서 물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고보고서나 인수인계서는 너무 쉬워서 아마도 출제하지 않을 거다라고 김 교수는 추정합니다. 네, 그래서 같이 알아본 거예요. 자, 다음 갈게요. 자, 33번 문제입니다. 요양보호 업무 보고 원칙을 옳게 설명한 것은 1번 한 달 단위로 중요 내용을 보고한다. 2번 서비스가 추가된 경우는 보고를 생략한다. 3번 사고가 발생한 경우 사고 처리 후에 보고한다. 4번 중요한 내용은 중복으로 보고해야 한다. 5번 객관적인 사실을 보고한다. 몇 번일까요? 하나, 둘, 셋. 네, 5번입니다. 이거 보고로 넘어간 거 아시죠? 우리 아까 좀 전에까지는 기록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이제 보고에서 원칙을 물어봤어요. 네, 보고하실 때 원칙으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네, 한 달 단위로 하면 안 되죠? 네, 바로바로 미루지 마시고. 서비스 추가된 경우 보고하셔야죠. 사고요? 사고 처리 후에 보고하는 게 아니라 사고가 발생했을 때 중복하시면 안 돼요. 객관적인 사실을 토대로. 보고를 어떻게 하나요? 보고의 원칙에 대해서 묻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보고가 한 문제 정도 나지만 하나 더 갖고 왔어요. 네. 네, 오전 오후 문제가 달라가지고요. 네. 그러면 33-1의 요양보호사가 기관장에게 신속하게 보고해야 하는 경우는 1번 자녀가 보고 싶다고 자주 말한다. 이럴 때 보고하냐? 이거죠. 자신을 이전의 요양보호사 비교한다. 이럴 때 보고하나요? 지난 시절의 추억을 반복해서 이야기한다. 산책을 가고 싶다고 말한다. 5번 식사량이 평소의 반으로 줄어들었다. 몇 번일까요? 네, 너무 쉬웠나요? 그래도 국시에 이렇게 납니다. 제가 이거 밑에 내용만 바꾼 거예요. 문제는 똑같고요. 네. 어떤 상황일 때 우리가 상태가 변화되었을 때 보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변화됐죠? 식사량이 평소에 반으로 줄어들었을 때는 이거 그냥 두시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태가 바뀌었거나 또는 서비스를 추가하거나 변경하거나 새로운 정보를 파악했거나 새로운 업무를 찾았거나 사고가 발생했거나 이랬을 땐 전부 다 우리가 보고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겠죠? 다음 갑니다. 자, 지금 보고의 원칙에 대해서 문제를 냈으니까 오전, 오후 다 보고의 원칙만 있었지 보고 형식은 없어요. 그럼 41회는요? 네, 원칙에서 또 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원칙에서 한번 냈으면 이제 형식에서 낼 거예요. 그럼 형식은 구두 보고가 있고 서면 보고가 있고 전산망 보고가 있죠. 구두 보고는 상황이 급하거나 가벼울 때, 그래서 언제부터예요? 결론부터 하고 낙상 당하셨습니다. 화상 입으셨습니다. 알겠어요. 지금 빨리 갈게요. 이렇게, 그쵸? 네, 왜요? 이거는 사고 현장에서 도착하시고 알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결론부터 하시고 경과와 상태, 원인 등을 보고하셔라. 신속하게 보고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정확하게 기록할 수 없는 또 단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구두는 법적 효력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구두 보고하셨으면 반드시 서면 보고로 보완해 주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네, 서면 보고도 거꾸로죠. 반대. 구두 보고와 반대. 정확한 기록을 남길 수는 없지만, 남길 수는 있지만 신속하게 보고할 수 없다는 단점을 갖고 있어요. 예, 이 두 가지의 단점을 다 보완시키는 건 전산망 보고입니다. 예, 형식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은 임종으로 넘어갑니다. 임종도 마인드맵 갖고 왔어요. 임종 단원 파트도 크게 3개. 임종 전 단계, 임종기 단계, 그 다음 임종 대상자의 지원이나 가족에 대해서 신체적, 심리적, 시기별 어떻게 돌봄을 할 겁니까? 자, 최근에 가장 많이 두드리고 있는 문제가 이거예요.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거 꼼꼼히 보셔야 돼요. 예, 이거 쉬운 문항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제가 조금 이따가 정리하겠지만, 그 내용을 좀 잘 기억하셔가지고 문장에서 단어에서 틀리지 않게, 요거 볼게요. 자, 유형 분석부터 갑니다. 제가 여기 써놨잖아요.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이게 제일 많이 내요. 그 다음 이제 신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이렇게 바뀔 때 증상이 어떻습니까? 어떻게 돕기를 해야 되는 겁니까? 그런 내용들을 이제 많이 출제하고 있는 거고요. 요건 예전에 좀 많이 냈는데 지금 좀 빠져있는 상태. 요거 좀 확인하시고 문제 들어갈게요. 자, 이거는 <laughs> 오전에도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문제가 있었고요. 오후에도 문제가 있었어요. 40회 때요? 네, 또 나올 가능성 50%. 네, 왜 그런 거냐면요. 임종의 문제도 많이 영역을 출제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법이 이게 바뀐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게 새로 생기면서 연명의료에 관한 게 생기면서 책이 내용이 변경이 됐어도 시험 문제 바로 출제하지 않아요. 제가 볼 때 한 2년? 네, 늦으면 3년 정도는 절대 건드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이게 다 풀리고 나면, 몇 년이 지나고 나면 문제를 막 연속적으로 출제를 하거든요. 요게 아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내용은 좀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문제 한번 풀고 나서 제가 더하기 설명할게요. 자, 선생님도 한번 풀어보세요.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작성 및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작성한 사전연명의료의향서는 철회할 수 없다. 2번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등록하면 의료기관에 연동이 된다. 3번 환자의 요양보호사가 대리로 작성해도 된다. 4번 65세 간암 환자가 자발적 의사로 직접 작성한 경우에 효력은 발생된다. 5번 의식이 없는 경우 직계 가족이 작성한다. 자, 몇 번일까요? 네, 4번입니다. 쉽게 푸셨나요? 네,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실제 시험 문제는요, 선생님들이 충분히 헷갈리게 만큼 꼬아놨어요. 네, 그거 문서로 돼 있는 거 아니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그러면 사전연명 의료의향서 지금 문제 살펴보시면 1번은 잘못된 게 뭐예요? 철회할 수 있죠. 네, 등록기간에 이게 의향서 등록하면 의료기관 연동 안 되죠. 네, 대리로 작성하면 안 돼요. 이것도 대리잖아요. 직계가지고 작성하는 거. 자, 4번 문제 같은 경우 잘 보세요.
예, 뭐 문제는 걸을 수도 있으나 제가 읽어주는 거는 아마 <laughs> 이거를 따가지고 어디 뭐 국시원에 저작권 보호를 걸진 않을 거예요. 자, 귀로 잘 들으세요. 실제 나왔던 문제 읽어드릴 테니까. 이거 오전 시험 문제였거든요. 34번 문제. 다음 중에서 사전연명 의료의향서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1번 17세 청소년이 자발적 의사로 직접 작성한 경우, 22번 20세 위암 환자의 부탁으로 가족이 작성한 경우, 3번 65세 간암 환자가 자발적 의사로 직접 작성한 경우. 제가 지금 여기 따온 거죠. 4번. 예, 그 다음에 70세 노인이 담당 의사에게 의뢰하여 의사가 작성한 경우. 예, 5번 80세 뇌졸중 환자의 요양보호사가 대리로 작성한 경우. 자, 맞는 건 지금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1번에 17세 청소년이 자발적으로 썼다. 자발적으로 쓴 건 맞는데요. 몇 세부터예요? 19세 이상이잖아요. 예, 사전연명 의료의향서는 말기 환자 또는 19세 이상의 성인이 본인이 스스로 쓰게 돼 있어요. 가족이 써도 안 되고 의사가 써도 안 되고 대리인이 써도 안 돼요. 무조건. 그 항목을 잘 이해하고 있냐를 지금 물어보는 거였거든요. 요런 문제 쉬운 거 아니에요. 사실 굉장히 헷갈릴만 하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사전연명 의료의향서를 어떻게 정리하고 갈 것이냐. 제가 좀 자세히 갖고 왔어요. 네, 정리 한번 할게요. 일단 중요하니까. 개념 정리가 되게 중요하니까. 그쵸? 자, 제가 좀 전에 했죠. 누가 쓰는 거냐? 말기 환자 또는 19세. 이게 되게 중요해요. 네, 19세 이상 성인이 어떻게? 본인 스스로 대리요? 아무도 안 돼요. 자, 그럼 말기 환자라고 하면 어떤 분을 얘기하는 거냐? 애매하죠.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절차와 기준에 따라 담당 의사와 해당 분야의 전문의 한 명으로서 수개월 이내 사망할 것으로 예상되는 진단을 받은 환자를 이야기해요. 예. 자, 다음에 그럼 이거에 무엇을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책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임종과정에 있는 환자에게 하는, 예, 뭐를 안 하는 거냐. 예, 뭐는 하고 뭐는 안 하고 이것도 시험 문제 굉장히 많이 출제하거든요. 심폐소생술, 혈액투석, 항암제 투여, 인공호흡기 착용 등 치료 효과 없이 임종과정 기간만 연장하는 의학적인 시술에 대한 의향을 묻는 거예요. 이거 안 한다는 거죠. 심폐소생술부터 혈액투석, 항암제 투여, 인공호흡기. 근데 하는 게 있어요. 그건 또 뭘까요? 이거죠. 연명의료를 중단한다는 의향을 명시했어도 통증 완화를 위한 의료행위라든지 영양분을 공급한다든지 물을 공급한다든지 산소의 단순 공급은 보류하거나 중단할 수 없어요. 자, 이거 섞어놓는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우리가 아까 좀 전에 읽었듯이 심폐소생술이라든지 투석이라든지 이런 건 안 하는 거고 여기에 나오는 통증 완화를 위한 거, 영양분 공급, 물 공급, 산소 단순 공급 이거 하는 거예요. 뭐는 하고 뭐는 안 하나요? 이런 내용을 정확히 구별하고 있어야 문제 푸실 수가 있거든요. 자, 다음은 이거죠. 작성 후에 등록을 하셔야 되고 등록기간에 등록해야만 효력을 가질 수 있고 언제든지 내용은 변경하거나 철회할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의향서를 등록했다고 하더라도 의료기관 연동되는 게 아니니까 미리 가족에게 의향을 전달해둬야 돼요. 그래서 이 사실을 발생했을 때 미리 전달을 통해서 시스템을 정보관리 시스템을 확인하셔가지고 작성 여부를 이제 열람하셔서 이게 병원으로 이어져서 가실 수 있게. 연명의료의향서 내용 쉽지 않아요. 저도 풀 때 꼼꼼히 잘 읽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내용 잘 새기면서 보시고 이렇게 봐도 모르겠다. 그럼 밑에 제가 블로그 안에 개념 정리 넣어놨으니까 거기서 복습 한번 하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책 보세요. 책이 제일 빨라요. 500페이지. 네, 500페이지 꼭 알아두기 왼쪽에 본문 내용 정독하세요. 꼼꼼히 자세히 이해가 안 되면 두 번, 세 번 다시 읽으셔서 되셨죠? 자, 이제 35번 문제입니다. 임종이 임박한 대상자의 신체적 변화로 옳은 것은 1번 호흡수와 깊이가 불규칙해진다. 2번 시간, 장소, 사람에 대한 지남력이 뚜렷하다. 3번 소변량이 증가한다. 4번 잠자는 시간이 짧아진다. 5번 손발의 체온이 유지된다. 몇 번일까요? 하나, 둘, 셋. 네, 이거죠? 네, 이거 신체적 변화. 임종이 임박했을 때 신체적 변화에서 어떤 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죠? 호흡수와 깊이가 불규칙해져요. 네, 이거 불규칙해지시면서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무호흡과 깊고 빠른 호흡이 교대로 반복된다는 거. 지남력 뚜렷하지 않아요. 흔들려요. 소변량 감소하고는 없어져요. 잠자는 시간 늘어나요. 체온 유지 안 되죠. 싸늘해지죠. 네, 그런 신체적인 변화 기억하셔야 되겠죠? 자, 등교수 갖고 왔습니다. <laughs> 뭐요? 신체적 변화에 대해서 물었으니까 다음에는 심리적 변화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갖고 왔어요. 불안이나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소유물 모두, 사람이나 소유물 모두를 잃는다는 어떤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함께 있어주면서 곁을 떠나지 않을 것을 얘기해 주시면 좋겠고요. 고립되어 싶고 싶어 하지 않아요. 만나고 싶어 하는 사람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되겠죠. 의사결정 참여. 의사결정에 참여하고 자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돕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의사결정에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면 예, 이게 이제 자존감을 존중시켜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안과 두려움, 정서적인 고립, 의사결정 참여 이런 심리적인 변화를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아마 마지막 문제일 거예요. 임종 후 대상자를 돌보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튜브나 장치는 간호사에게 제거해 줄 것을 의뢰한다. 2번 대상자를 옆으로 눕혀둔다. 3번 깨끗한 시트로 얼굴까지 덮어둔다. 4번 의치는 그대로 둔다. 5번 베개를 제거하고 머리를 낮춘다. 자, 몇 번일까요? 자, 임종 직후 간호를 물어보는 거죠. 네, 튜브나 장치는 요양보호사 제거할 수 없어요. 네, 의료인에게 제거해 줄 것을 의뢰하셔야 돼요. 옆으로 눕히는 게 아니라, 네, 베개를 제거하고 머리를 낮추는 게 아니라 베개를 받치고 머리가 상승 위로 다리가 아래로 네, 자세를 취해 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 시트는 얼굴까지 덮으면 안 돼요. 어깨까지 덮으셔야 되고 의치는 그대로 두는 거예요. 그대로 둘지 뺄지 보호자에게 확인 한번 해주셔야 되겠죠. 예, 이게 이제 임종 직후, 임종 후의 간호였습니다. 아, 간호가 아니라 돌봄이었습니다. 네.
자, 우리가 임종 직후에 돌봄이 있었으면, 시기별 돌봄이 있었으면, 그쵸? 하나 또 빠져있는 게 있죠. 가족에 대한 거. 그래서 갖고 왔어요. <laughs> 네. 직후가 있었으면 다음에 또 가족에 대해서 내는 거 아니야? 네, 안 냈던 거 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냈던 거는 문제에서 풀었고요. 안 냈던 거는 제가 개념 정리 지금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임종 대상자 가족에 대한 돌봄, 요양보호를 살펴보면, 예, 임종시 가족이 임종 대상자 직접 돕게 하시고, 그다음에 관계 형성에서 함께 계시고 장례식이나 장제는 참석하지 않아요. 신체 접촉을 통해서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게 해주시고, 참 잘했네요. 좋습니다. 네, 이런 어떤 정서적 지지의 표현이 필요한 거죠. 괜찮아집니다. 아니요, 안 괜찮아져요. 아니, 염려되지 않아요. 네, 요런 피상적인 표현은 좀 피하시라는 거고, 오히려 힘이 많이 드시죠. 수고 많으셨습니다와 같이 공감하고 위로하는 표현이 많이 도움이 돼요. 근데 감정은 숨기지 마시고 슬픔을 직접 표현하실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요양보호사는 가족의 태도와 행동을 판단하지 않고 항상 어떤 자세요? 중립적인 자세. 네, 이렇게 기출문제 풀어보시면서 기존에 나왔던 문제가 있으면 기존에 나왔던 문제 영역이 아닌 다른 영역에서는 혹시 문제가 어떻게 출제될 수 있을까까지 한 번쯤 예상하면서 문제풀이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문항수가 많지 않았던 데라서 간단하게 시간도 한 20분? 네, 요 정도의 소요가 됐거든요. 자, 이제 마무리 인사하죠. 네, 가려고 했는데 <laughs> 슬라이드가 하나 더 남았어요. 네, 마무리 인사하려고 했는데 못 가겠네요. 네. 네, 왜냐면, 네, 이제 제가 이거를 막 이렇게 정리하면서, 요것도 혹시, 예, 요번에 안 났으니까 다음에 날 수 있겠다. 알고 계시죠? 임종기 적응 단계 5단계이죠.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 단계. 그 중에서 부정, 아니야, 나는 믿을 수 없어. 제일 중요한 거 이거죠. 믿을 수 없어. 그 다음 분노 단계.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가 아니라고 했어요, 제가요. 왜가 중요한 거예요. 왜 하필이면 나야. 또는 왜 하필이면 지금이야. 이렇게 불만스러운 걸, 예, 자꾸 표현하죠. 그리고 주변으로부터 관심이 많아요. 한 명만 걸려봐. 뭐 이런 <laughs> 느낌 있죠. 약간 그런 내용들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단계 있죠. 타협 단계. 부정, 분노, 다음에 타협 단계. 제3의 길. 아, 인정한다. 그치? 인정하가 아니라 이런 일이었다 인정해. 근데 연장. 시간이 연장. 시집 갈 때까지만, 학교 들어갈 때까지만 이런 식으로 삶이 연장되길 바라는 거. 우울은요. 조용히 있거나 울기도 해요. 더 이상 표현하지 않고 침울하게. 예. 그리고 사실 2단계는요. 말보다는 어떤 손동작이나 접촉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이제 우울, 체념 받아들이는 거죠. 나는 지쳤어. 그래서 요 임종 적응 단계도 한 번쯤 기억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무리할 거예요.
네, 마무리 항상 같은 말로 합니다. 문제풀이 자체가 문제 해결 능력의 그릇을 키워주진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항상 문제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어느 정도 이해되실 거예요. 김 교수가 하는 문제풀이 방식이 문제에서 그 개념을 잡아놨으면 그 다음에 출제되지 않았던 영역까지 한 번쯤 훑어보고, 또 만약에 문제를 이렇게 출제하면 나는 과연 맞출 수 있을까? 여기까지 예측하시면서 공부를 한다면, 그럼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 밑에 항상 달아놓죠. 뭐 달아놔요? 이거 문제 푸시고 이해가 되셨으면 상관이 없는데 좀 어렵다 그러면 개념 정리 한번 다시 보시고 39회 기출 문제를 밑에다가 같은 파트를 계속 넣고 있으니까 요거 40회 예상 문제 풀어보시면서 조금 더 풀어보고 싶다 그러면 아래에 링크 들어가 있는 39회 기출 문제까지 같이 한 번 더 풀어보세요. 그럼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가지고 계신 문제집이 어떤 유형인지는 모르겠지만 기출문제보다 더 좋은 문제는 따로 없습니다. 네, 문제집 어떤 문제 뒤져도요, 기출문제를 따라올 수 있을 만한 문제가 없다는 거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개념과 같이 정리하시면서 공부해 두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네, 자, 오늘은 4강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나머지 5강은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촬영해서 여러분 만나 뵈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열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